아이들이 좋아하는 스티커 활동도 많고 색칠놀이도 많아서 혼자서도 잘해요.
오, 혼자 하면 정말 좋죠.
국가 수준의 발달 지표로 전문적이고 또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어서 아이와 이야기 나누기도 쉽고 놀이팁도 있어서 놀이 확장도 되더라고요.
오, 정말 전문적이네요.
수학도 있어요.
다섯 살이 수학도?
기초 수학 능력을 기를 수 있는 활동들이에요.
오, 그렇구나.
그리고 한글 활동도 있어서 좋아요.
안 그래도 한글 공부 궁금했는데 그냥 따라 쓰면서 익히는 거 아니에요?
따라쓰기, 획순 알려주기뿐 아니라 놀이처럼 스티커도 붙이고 색칠하면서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하는 게 좋더라고요.
차이의 놀이.